폴란드 정부가우리가 개발한 경공격기, 또 탱크, 자주포 등 무기 세 종을 사들이기로 계약하면서 이십조 원대의 사상 최대 무기 수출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네, K 방산의 성과와 또 현 주소 짚어보고요. 또 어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어제 윤석열 대통령의 실명을 거론하면서 위협적인 발언을 한 배경도 짚어보겠습니다. 김열수 한국군사문제연구원 안보전략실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폴란드에 우리나라 무기 세 종을 수출하기로 했는데 규모가 이십조 원이나 됩니까?
네, 제가 볼 때는 뭐 아주 역대급, 음, 이제, 아, 뭐 잭팟 터뜨렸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요.
예.
음, 정말 잭팟을 터뜨렸다라고 봐야죠.
네.
왜 그러냐면 그 아랍에미레이트에 수출한 게 이제 작년도 천궁이라고 하는 거 대공 미사일이잖아요.
음.
그게 사조 원이었거든요.
네. 아.
게다가 이제 올해 일월 달에 이집트에 한 것이 일조 원 조금 넘는 건데 여기 비교하면 이십조 원은 뭐 정말 잭팟이죠.
네.
자, 작년도에 우리 그 방산 이거 수출한 거 다 합하면 십조 정도 될 겁니다.
네 배네요, 네 배.
아,
그런데 그 이십조니까요. 어마무시한 거죠.
네.
그래서 제
지금 나오는 전투기하고 비슷한 겁니까? 에프에이 오십 경공기가?
음, 에프에이 이제 오십이라고 하는 거는요.
예.
이제 티 오십, T라는 것은 트레이닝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렇죠. 훈련기.
훈련기, 훈련기인데 그 훈련기에다가 워낙 훈련기를 만들 때 우리가 잘 만들어 가지고요.
네.
거기다가 여러 가지 이제 무기를 탑재를 했어요.
아. 음.
탑재를 했는데 저게 마하 일 점 오 정도 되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면은 그 아주 선진국들 말고 그냥 그 신흥국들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매력 있는
네.
어,
그런 전투기가 바로 저기 에프에이 오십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군요.
네.
네.
자, 이번에 수출하기로 한 무기를 좀 하나씩 살펴볼게요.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이렇게 했는데 일단 케이 투 전차가 지금 수출이 처음 되는 건가요?
네네. 그렇죠. 케이투 같은 경우에는 수출이, 어, 이제 거의 뭐 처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음,
여기에 이제 지금 폴란드에 수출하는 게 백팔십 대는 우리나라에서 만져, 만들어서 완제품으로 이제 나가, 나가는 거고요.
네.
팔백 대는 이제 현지에서 생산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저게 한 케이투 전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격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오십억, 백억 뭐 그 정도 될
저 한 대에 얼마씩 팝니까? 궁금해서요. 예. 아,
아,
겁니다.
그렇군요. 예.
예, 오십억, 오십억, 백억 정도 될 텐데 제가 두 개 중에 한 개는 오십억이고 한 개는 백억인데 제가 가격에 대해서는 워낙 뭐 무지해가지고 네, 그 정도, 그 정도 되죠.
그렇습니까? 그럼 고급 승용차 오십 대에서 백 대. 예. 그렇군요.
근데 저기는 그 속도가 거의 뭐 어마한 속도로 달리죠. 야지 포장도로 같은 경우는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를 달리.
칠십 킬로미터를 달린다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엔진 출력이 천오백 마력 정도 되는 거거든요.
어,
그 저기 몇 사람 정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글쎄요. 한 다섯 명?
저기에
더 탑니까?
어, 저는 한 열다섯 명?
몇 명 정도. <laughs> <laughs> 열다섯 명 타는 거는 장갑차라고 하는 거고, 그것은 이제 사람을 이동, 아니요, 굉장히 좋은 질문 해주셨어요.
아, <laughs> 네.
예, 예.
저희 전차는 지금 승무원이 세 명 탑니다.
세 명 타는군요.
아,
그리고 지금 이제 그림에서 지금 나와 있다시피 저기에 잠수도 해요.
예. 네.
아,
아, 지금 저기 저 케이 투, 예, 잠수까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신에, 그렇죠. 그렇죠.
음.
굉장히 물이 이제 그 깊으면은 뭐 십 미터 이렇게 되면은 잠수를 못 하는데 사 점 일 미터 이내에, 이내에 그 물 같으면은 거기 그냥 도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죠.
수륙 양용이네요.
수륙, 거의 뭐 수륙양용 개념이라고 봐야죠.
예.
음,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 안에 포탄을 한 사십 발 정도 이제 탑재하고 있고 삼백육십 도 휙휙 돌고 있고,
어,
아.
네.
그리고 이제 전차가 이렇게 가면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높낮이가 있잖아요.
네.
네.
지형이라고 하는 것이 그 지형의 높낮이에 따라서 이게 포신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지 않고요.
예, 예.
포신은 그대로 오면서 요거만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차체가 흔들려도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제 전자동으로 이게 자동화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아무리 야지 기동을 하더라도 그대로 목표에 이렇게 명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뭐 저게 폴란드만 이게 그 욕심 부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지금 계속해서 지금 협상을 하는 나라들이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그렇죠.
한마디로 잘 만든 탱크네요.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아주 이제 유명한 그런 탱크가 되어 가는 거죠.
예. 네, 네. 다음에 케이 나인 자주포도 좀 설명해 주세요. 케이 나인 자주포.
<laughs> 케이 나인 자주포는 워낙 유명했어요.
예.
이미 이거는 이제 운용하고 있는 국가가 대한민국을 비롯해서 일곱, 여덟 나라 정도 되거든요.
네.
이제 네.
저 케이 나인 자주포의 모습인데요. 어떻게 보면 탱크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물론 포신이 길긴
탱,
네.
한데.
네, 탱크랑 되게 이제 비슷해서 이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 하죠.
네.
헷갈려 하는데 저기 이제 케이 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에는 아, 한국도 그렇지만 호주에도 수출했죠. 그다음에 그 튀르키예, 그다음에 저쪽에 저기 노르웨이, 핀란드,
어, 네.
네.
뭐 수출을 일곱, 여덟 네 나라 했어요.
많이 했네요.
포의 길이가 긴 거죠, 지금 포신이.
폴란 어느 게요?
예. 지금 포의 포신이 길이가 긴, 길어요.
음, 케이 나인하고요.
탱크하고 달리. 예.
그다음에 탱크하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헷갈리는데 외양을 보면 비슷해서 저게 어떻게 케이 나인이고 저게
네.
네.
어떻게 전차고 이렇게 구별이 잘 안 가요.
음,
네.
그런데 이제 그냥 일반 우리 민간인들이 보시면은 그 두 개가 똑같이 닮았잖아요. 그 다 캐터필러 있어서 포 앞에 쭉
네.
그러니까요. 아주 비슷합니다.
있고 뭐 움직여서 가는 건데, 그런데 이제 차이가 나는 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포신,
네.
아,
포신의 길이가 이제 굉장히 차이 나요.
그러니까 좀 더 길어 보여요.
전체적으로 보면 아, 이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자주포는 한 십이 미터 정도 되거든요.
예. 굉장히 기네요.
네, 십이 미터 정도 되는데 전차 같은 경우에는 십 미터 조금 넘어서 우선 거기서부터 차이가 나고 포신 길이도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아, 네.
그러네요.
그리고 저기 이제 전차 같은 경우는 백이십 밀리미터거든요. 요 그 포탄이 백이십 밀리미터니까 구경이 맞아요.
구경이. 네.
구경이 백이십 밀리미터인데 우리 케이 나인 같은 백오십오 밀리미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구멍이 이제 크고 작고 여기에 이제 차이가 나는 건데, 외양을 딱 양쪽을 두 개를 비교해 보면 한눈에 금방 전차인지 탱크, 저기 전차인지 자주포인지 알 수 있는데, 하나만 가지고 보면 야, 이게 저기 전차일까?
그렇네요. 네. 그럼 알겠습니다. 이제 보니까. 예.
어, 또는 자주포일까 이렇게, 어, 좀 혼돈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럼 몇 대 수출하기로 했죠? 예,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출하도록 돼 있는 것이, 어, 볼까요?
예. 아, 좀 찾고 계시네.
예, 케이 나인 같은 경우는 아니요.
갑자기 제가, 예.
마흔여덟 대는 이제 그냥 수출을 하고요.
예.
음.
네.
육백 대는 현지에서 생산하도록 했습니다. 지금 왜 그러냐면 폴란드 같은 경우에도요.
현지에서 생산하도록. 예.
우리가 이번에 처음 수출하는 것 같지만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에 이미 많은 자신의 그 무기 체계를 넘겨줬거든요.
네.
그랬군요. 예.
네, 그게 지금 뭐 저기 전차뿐만이 아니고 장갑차도 넘겨줬고 그다음에 이제 항공기도 넘겨주고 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여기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폴란드에 우리가 이미 먼저 수출했던 차체만 수출했어요.
네.
음.
차체.
아.
차체만 수출하고 그 후에 이제 지휘 통제 장치니 그다음에 사격 장치니 이것은 폴란드가 자체 개발하거나 다른 나라에서 수입해 온 거 가지고 자기네들이 조립해서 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한국이 이미 수출했던 것을 폴란드가 수출해가 저기 그 우크라이나에 줘가지고 거기서 지금 러시아를 상대로 싸우고 있는 거죠.
네. 네.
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속도를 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네.
예.
네네, 네.
저희 에프에이 오십 간단하게만 한번 들어볼까요?
네, 에프에이 오십 같은 경우에는 티 오십을 이제 개량한 건데요.
네.
뭐, 마 일 점 오 정도 나가고 그러니까 굉장히 그 의미 있는 거고요.
음.
이번에 이제 폴란드에서도 지금 우리 티에이 오십이 가가지고 블랙 이글스라고 그러죠.
네.
같이 이제 합동으로 하기도
네.
멋있더라고요.
했는데, 그 영국에서 이제 한번 하고 나서 거기서 굉장히 호평을 많이 받았어요.
예.
뭐 상도 받고 뭐 거의 뭐 블랙 이글스 나와가지고 시합하면 거의
네. 아.
네.
일 등 해요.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제 다시 폴란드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쪽으로 이동해서 우리 이제 에프에이 오십 수출하는 거니까 티에이 오십 가지고 블랙 이글스가 하는 모습을 보여준 거죠.
네. 그렇군요.
티에이 오십에 무기 체계만 붙인 것이 바로 에프에이 오십이다.
아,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정조대왕함 구축, 그 진수식이 어제 있었거든요.
네네.
어떻게 보셨어요? 어제?
정조대왕함은 이제 우리, 우리로 보면 이지스함이라고 그러는데요.
이지스함이죠? 예.
이지스함이라는 것이 신의 방패라는 거잖아요.
아, 예.
이지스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이제 케이디엑스 원 사업이 있고 케이디엑스 투 사업이 있는데요. 케이디엑스 원 사업은 우리 세종대왕함,
어.
음.
율곡 이함, 그 다음에 서해 유성룡함,
예.
네.
음.
이것이 이제 세 척이 이미 이제 구축이 돼가지고 건조가 돼서 지금 운용이 되고 있는 거고요.
네.
음.
어제 이제 진수식 같은 것은 케이디엑스 투입니다. 배치 투고 케이디엑스 투인데 이것은 케이디엑스 투의 일 번 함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케이디엑스 투도 지금 세 척 정도가 아, 더 이제, 어, 아, 두 척 정도가 이제 더 하게 될 거예요. 케이디엑스 쓰리, 죄송합니다. 케이디엑스 쓰리의 배치 투 사업인데 요게 이제 두 척 정도 더 하게 될 텐데요.
네.
기본적으로 세종대왕함하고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게 문제일 거 아니에요.
네.
훨씬 성능은 좋아졌어요. 아. 성능이 좋아졌는데 결정적인 거 딱 두 가지만 얘기하라고 그러면 하나는 소나 체계,
네. 네, 네. 음.
쏘나요?
그 다음에 하나는 대공미사일이에요.
잠수함 탐지할 수 있는 기능입니까?
그렇죠.
예.
그것이 세종대왕함보다는 세 배는 더 좋아졌어요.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제 세종대왕함은 이제 그 탄도탄 미사일이 날라오면 이것을 탐지하고 추적까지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요격은 못 하거든요.
네.
음.
음.
그런데 여기에는 무엇을 실으냐 하면 바로 에스엠 식스라고 하는 그 미사일을 실었어요. 그래서 이것은 요격도 가능하거든요.
요격 미사일을 실었군요. 네, 알겠습니다. 설명 잘해주셨고요. 저희가 어제죠. 김정은 위원장이 어, 윤석열 대통령 실명 거론했잖아요. 아주 원색적으로 비난을 했습니다. 윤석열과 그 군사 깡패 이런 표현까지 썼는데 어떤 배경이 있겠습니까?
예, 제가 볼 때는 이제 뭐 이렇게 표현한 것은 어떻게 보면은 뭐 삼월 십일일 날 선거 끝났잖아요.
네.
네.
선거 끝나서 그 뒤로부터는 북한 입장에서는 이제 계속 윤석열 정부가 앞으로 어떻게 나갈 거니까 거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봐왔다라고 보고요.
음.
예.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사월 달에 김여정 그 북한의 부부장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한국 군대 절멸시키겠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아, 예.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 날 팔칠삼 그 유격대 그
음.
음.
구십 주년 창설 기념일에서 김정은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 앞으로 이게 전쟁 억지력을 사용할 것이 아니라 핵을 가지고 공격력으로 사용하겠다라고 했잖아요.
음.
네.
유월 달에 노동당 중앙위원회 전, 전원회의에서는 심지어 뭐라고 그랬어요?
예.
강대강, 대적투쟁, 정면 승부를 걸겠다. 그 연장선상에 저는 있다라고 보고요.
예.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런 표현을 이렇게 썼는데, 우리 대한민국의 역대 대통령이 아마 북한의 지도자를 향해서 아마 명칭 안 붙이고 쓰는 건 제 기억상으로는 한 번도 없거든요.
어.
아마 이런 것들이 국가의 위상 차이다. 국가가 얼마나 그 지도자가 상대방의 지도자에 대해서 어떤 표현을 하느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 한국은 북한을 존중해 주었던 반면에 이번에 이제 김정은이 하는 거 보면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좀 더 듣고 싶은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어, 그래요? 음.
예, 잘 들었습니다. 김열, 김열수 한국군사문제연구원 안보전략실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